당신의 자식이 뜻대로 풀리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부모가 아무리 노력해도 자식의 인생이 벽처럼 막혀 있다면 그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업의 흐름, 인연의 그물, 수행의 부족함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은 단순히 기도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절을 찾아 산을 오르고 아무도 모르게 새벽 공양을 올리며 자식의 막힌 운을 풀어내기 위해 목숨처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헛된 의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식에게 다시 길이 열릴 수 있도록 업장을 녹이고 부모의 공덕으로 인연을 돌리는 진짜 수행입니다. 자식의 길이 막힐 때 불자 부모들이 찾는 다섯 곳이 있습니다. 단순히 복을 비는 장소가 아니라 삶의 흐름을 바꾸는 관문들입니다. 그리고 그중 어느 한 곳이라도 진심으로 찾는다면 자식의 운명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찾는 곳은 관음도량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중생의 고통을 듣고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법화경 보문품에서 부처님은 모든 중생이 괴로움을 당할 때 관세음보살을 일심으로 염하면 그 소리를 듣고 반드시 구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부모들은 자식이 병들고 방황하고 고통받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릅니다. 단순히 염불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도량에서는 백팔 배를 하며 자신이 지은 업을 참회하고 자식과 연결된 업연을 녹이기 위해 한 발 한 발 절을 올립니다. 이 기도는 단순한 소원 빌기가 아닙니다. 자신의 교만, 욕심, 분노를 마주하고 내려놓는 강력한 수행입니다. 그 절실함이 모일 때 막혔던 자식의 인생 흐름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식의 업은 부모가 대신할 수 없지만 부모의 수행과 공덕은 자식에게 길을 내어줄 수 있다는 불가의 가르침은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진실입니다. 두 번째로 자주 찾는 곳은 약사여래의 사찰입니다. 자식이 몸이 아프거나 정신적인 병으로 힘들어할 때 부모들은 약사여래의 본원력을 믿고 기도합니다. 약사여래불은 중생의 병과 고통을 치유하는 서방정토의 부처님으로 그 이름만 들어도 업병이 녹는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법구경에서는 몸을 병들게 하는 것은 마음이고 마음을 병들게 하는 것은 집착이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약사불을 모신 절에서는 단순한 치유를 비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식의 병의 근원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부모 자신의 어리석음이 자식에게 전이된 것은 아닌지 깊이 돌아보게 만듭니다. 참회와 기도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하며 치유는 밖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의 우울증이 깊어질 때 약사불 도량에서 칠 일 기도를 올렸고 그 기도 속에서 자신이 자식을 소유하려 했던 욕심을 내려놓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 자식에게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약사불의 기도는 외면의 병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업의 병을 함께 다스리는 수행의 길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종사찰, 특히 참선 중심의 사찰입니다. 자식이 방황하고 진로를 찾지 못할 때 혹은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할 때 부모는 그 고통을 자기 탓처럼 느낍니다. 그런데 선종 도량에서는 묵묵히 자신을 들여다보는 참선 수행을 통해 부모 자신의 무명과 업식을 마주하게 됩니다. 선종의 가르침은 직접적입니다. 자식이 왜 그렇게 사는지 알려면 부모 자신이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부터 보라는 것입니다. 참선은 말없는 수행입니다. 하지만 가장 깊은 통찰은 말없이 찾아옵니다. 그 속에서 부모는 깨닫습니다. 자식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인 내가 지금까지 자식에게 투사해온 기대와 불안, 그것이 자식의 길을 가로막고 있었다는 것을. 그래서 선방에서 묵묵히 참선하는 부모의 에너지가 자식에게 전달될 때 자식은 눈에 보이지 않게 변화합니다. 자식에게 가르치기보다 자신의 수행을 통해 자식의 길을 여는 이 수행이야말로 선종의 진짜 유산입니다. 네 번째는 지장보살을 모신 도량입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에 떨어진 중생조차 끝까지 구제하겠다는 본원을 세우신 분으로 특히 죽은 자와 태어나지 않은 영가들을 위한 수행과 기도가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 지장기도는 단지 사후의 구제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지장기도를 드릴 때는 현재 자식이 영적인 지옥 속에 있을 때라는 절박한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게임 중독, 약물 문제, 폭력, 무기력감. 이런 깊은 업장을 가진 자식들은 마치 삶에서 떠돌고 있는 영혼과 같습니다. 그럴 때 지장도량에서는 부모가 그 자식을 대신해 참회하고 지옥의 문 앞에서 끝까지 기다리는 수행을 하게 됩니다. 많은 이들이 무시하지만 지장보살의 기도는 자식의 내면 어둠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불보살의 힘입니다. 지옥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 어리석음을 깨닫는다는 경구처럼 부모의 수행이 없이는 자식은 결코 그 어둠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장기도는 단순한 기복이 아니라 생명을 다시 일으키는 고통스러운 사랑의 수행입니다. 다섯 번째로 부모들이 찾는 곳은 천일기도를 받는 사찰입니다. 이름 그대로 하루도 빠짐없이 천일 동안 기도를 올리는 수행입니다. 자식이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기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천일 동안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고통스럽고 어렵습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수없이 들고 때로는 자식에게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천일기도는 결국 부모 자신의 믿음, 인내, 책임감을 시험하는 수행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모들이 천일기도를 통해 자식의 삶뿐 아니라 자신의 삶이 완전히 변하는 경험을 합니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을 떠난 자가 곧 여래다라고 하셨습니다. 자식이 언제 바뀔지 바뀌기는 할지 그 결과에 매이지 않고 다만 그 아이를 위해 천일 동안 묵묵히 불 앞에 앉는 그 수행이 바로 여래의 자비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이 천일기도를 끝까지 이룬 부모는 자식에게 인생의 진짜 공덕을 물려준 것입니다. 이 다섯 곳은 단순히 잘 알려진 기도처가 아니라 자식의 운명을 진심으로 바꾸기 위해 부모가 자기 자신을 바꿔나가는 수행의 현장입니다. 자식이 방황할 때 부모는 길을 찾기보다는 정성을 다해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자식의 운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도를 통해 자식을 조종하려 하지 말고 기도를 통해 자신을 내려놓으십시오. 자식이 길을 잃었다면 그 길을 되돌리는 힘은 기적이 아니라 부모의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식의 앞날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이 끝난 뒤 여러분이 기도를 시작한다면 그 순간이 바로 새로운 길의 시작입니다. 댓글에 관세음보살이라고 남기시면 여러분의 정성과 기도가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에 닿기를, 그리고 그 공덕이 자녀의 삶에 은은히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당신이 지금 절에 가서 자식의 운을 비는 것은 단순히 좋은 대학, 안정된 직장, 원만한 결혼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상 당신의 인생 전부를 건 투명한 기도이자 자식이라는 거울을 통해 당신 자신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수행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은 반드시 그 주인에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식의 삶에 반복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번번이 실패하고 고통을 받는다면 그것은 자식만의 업이 아닐 수 있습니다. 부모가 짓고도 인식하지 못한 업이 자식의 삶을 덮고 있을 수도 있고, 당신이 붙들고 놓지 못한 분노, 탐욕, 망상이 자식에게 전달되어 무의식 중에 자식의 진로를 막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연쇄입니다. 당신은 정말 자식의 고통을 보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 자신의 기대가 무너지는 모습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불교에서는 자식 또한 독립된 인연체로 봅니다. 그러나 그 인연은 단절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생각, 행동, 말, 기도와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모의 마음이 바뀌면 자식의 운이 바뀌고 부모가 수행을 하면 자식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깊은 통찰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성제의 첫 번째 진리는 이 세상은 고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자식의 삶에 나타나는 그 고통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고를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는 순간 자식의 인생도 함께 정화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진짜 자비입니다. 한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자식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부모가 아직 진짜 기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단지 잘 되게 해주세요 라는 말로 끝나는 기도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기도란 수행이어야 하며 수행이란 자기 부정의 길입니다. 자식에게서 눈을 돌려 자신의 교만을 보고 자신의 불안을 보고 자신의 미련을 내려놓는 것. 그렇게 마음속에 자비와 공덕이 쌓이면 그 에너지가 자식의 삶에 스며들게 됩니다. 자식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할 때, 자식이 갈피를 잡지 못할 때, 자식이 사랑을 몰라 헤맬 때 사실 그 모두는 부모의 수행으로 녹일 수 있는 마음의 그림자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반드시 직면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부모가 자식을 향한 소유욕을 버리지 않는다면 그 기도는 자식의 인생의 장애가 됩니다. 수행의 목적은 자식의 운을 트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욕망을 녹여 자식을 자유롭게 해주는 데 있습니다. 당신의 불안한 집착이 자식의 삶을 조종하고 있다면 그건 기도가 아니라 영적 폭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회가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고 자신을 비워야만 부처님의 지혜가 자식의 삶에 흘러갑니다. 불경 중에서도 금강경은 모든 상을 버리라고 합니다. 자식을 향한 이래야 한다, 저래야 잘 된다는 생각, 그 모든 상을 놓아야 합니다. 부모가 원하는 대로 되는 인생이 아니라 자식이 자기답게 살아가는 인생, 그 길을 열어주는 것이 진짜 수행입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이 명문대를 포기하고 예술을 선택하자 크게 반대했고 끊임없이 기도를 하며 그 선택을 바꾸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부모가 기도를 통해 자신이 왜 그렇게 강박적으로 자식을 통제하려 했는지 깨달았고 그 집착을 놓는 순간 자식은 놀랍도록 빛나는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식의 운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당신의 운을 바꾸십시오. 그리고 운을 바꾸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자기 자신을 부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회이고 그 위에서 다시 세워지는 것이 자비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곧 자식도 부처의 씨앗을 지녔다는 뜻이며 부모가 진심으로 수행하면 그 씨앗은 반드시 깨어납니다. 자식이 왜 내 말대로 살지 않는가를 고민하기 전에 당신은 왜 그토록 자식의 길에 개입하고 있는지 물어야 합니다. 자식의 인생은 그들만의 인연과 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부모는 오직 배경이자 거울일 뿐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이 자식의 삶을 자신의 성취나 실패의 연장선으로 여깁니다. 자식이 성공하면 부모가 뿌듯하고 자식이 실패하면 부모가 죄책감을 느끼죠. 이 감정의 뿌리를 추적해보면 결국은 내 뜻대로 되길 바라는 집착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감정을 애욕이라 부릅니다. 단순한 성적 욕망만이 아니라 누군가를 나의 의지대로 움직이길 바라는 모든 집착이 애욕에 속합니다. 자식에게 거는 기대도 결국은 애욕의 한 형태입니다. 그 기대가 무너질 때 부모는 분노하거나 절망하고 자식은 죄의식과 혼란에 빠집니다. 이 미묘한 고리가 깨지지 않으면 수행은 기도만으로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끈을 끊을 수 있을까요? 법구경에서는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먼저 자기 마음을 이기라고 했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삶을 개선하려 하지 말고 먼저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자식을 고치려 하기 전에 당신의 눈빛과 말투, 기대와 실망, 칭찬과 비난이 자식에게 어떤 인장을 새겨왔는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당신의 두려움이 자식에게 의심을 심었고 당신의 불안이 자식의 선택을 뒤틀었을 수 있습니다. 자식은 늘 부모의 기운 속에서 자랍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자식은 압니다. 나는 널 믿어라고 말하면서도 눈빛 속에 내 말대로 해야 되라는 두려움이 스며 있다면 자식은 그 이중 메시지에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자기 삶을 스스로 결정할 용기를 잃게 됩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수행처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절이란 기도만 하러 가는 곳이 아닙니다. 절은 버리는 장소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분노를 버리고 기대를 버리고 그제야 수행은 시작됩니다. 실제로 수많은 부모들이 자식의 문제로 절을 찾지만 결국은 자식이 아니라 자신이 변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자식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의 말을 멈추고 당신의 마음을 바꾸라. 수행처는 그 마음의 변화를 받아내는 공간이며 부처님의 자비는 그 변화에 응답합니다. 예를 들어 한 어머니는 자식이 학교를 자퇴하고 집에서 방황하자 삼 년 동안 전국의 사찰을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자식의 진로가 정해지기를 바랐고 점차 자식이 건강해지기를 바랐고 마지막에는 자식이 살아있기를 바랐습니다. 그 간절함 속에서 그녀는 모든 기대를 내려놓았고 그 순간 자식은 갑자기 스스로 일을 시작하고 자기 삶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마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의 에너지가 변하면서 자식에게 새로운 길이 열리는 불교의 연기법이 작동한 사례입니다. 불교의 핵심 사상 중 하나는 연기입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하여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식의 고통은 부모와 연결되어 있고 부모의 집착도 자식의 삶과 연동됩니다. 그러니 부모가 바뀌면 자식도 반드시 바뀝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됩니다. 자식의 한마디 말투가 바뀌고 식사가 달라지고 잠자는 시간이 변할 때 그것은 부모의 내면이 먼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사실을 믿지 않지만 그것은 경험한 사람만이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수행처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사찰이 어디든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당신이 얼마나 정직하게 당신 자신을 마주하느냐입니다. 매일 백팔 배를 하든 염불을 하든 침묵 속에서 눈물만 흘리든 그것은 당신의 수행이고 그 에너지는 반드시 자식에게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심에서 우러난 기도는 업을 녹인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종교적 위로가 아닙니다. 진심이란 계산하지 않고 결과를 기대하지 않고 그저 당신이 자식을 위해 맨몸으로 무릎 꿇는 상태입니다. 이제 묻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진심입니까? 아니면 자식의 삶을 조정하려는 전략입니까? 당신의 수행은 해탈을 향한 것입니까? 아니면 자식의 성공을 향한 지름길입니까? 불교에서 진짜 수행은 놓음입니다. 자식을 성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 당신이 진심으로 그것을 할 수 있을 때 그 순간 자식의 길은 저절로 트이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식을 위해 뭔가 해야 한다는 절박함, 하지만 그 뭔가가 더 이상 기도만은 아니라는 깊은 감각. 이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자식의 운명을 바꾸는 진짜 힘은 부모의 언어가 아니라 부모의 침묵이고 부모의 조언이 아니라 부모의 수행이며 부모의 걱정이 아니라 부모의 공덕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곳의 수행처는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당신의 의식이 바뀌는 관문이었습니다. 당신이 관음도량에서 백팔 배를 드리며 자식의 고통을 떠올릴 때 그 염은 그대로 자식의 삶에 전달됩니다. 당신이 약사여래 앞에서 자식의 병을 놓고 기도할 때 동시에 당신의 두려움과 집착도 서서히 정화됩니다. 선방의 침묵 속에서 자신의 업을 들여다볼 때 당신은 비로소 자식을 향한 잘못된 통제를 놓게 되고 지장도량에서 영가를 위한 독경을 하며 자식의 어둠을 직면하게 됩니다. 천일기도의 그 지독한 외로움 속에서 당신은 자식과의 관계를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결국 하나의 진실을 향해 흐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란 곧 당신 자신의 무명을 녹이는 길이라는 것. 자식은 결과일 뿐이며 진짜 수행자는 원인을 바꾸는 사람입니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즉 어떤 것에도 머무르지 않고 마음을 내라는 가르침은 자식을 향한 걱정과 기대도 내려놓고 오직 자비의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자식을 위해 진심으로 수행할 때 그것은 이미 부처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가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정성은 반드시 통한다. 그것은 결과가 눈에 보인다는 뜻이 아니라 원인이 반드시 씨앗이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신이 흘린 눈물, 절에서 드린 한 끼 공양, 목탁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은 모두 자식의 미래에 심겨지는 연기입니다. 이제는 행동해야 할 시간입니다. 영상 하나를 보고 위안을 삼는데 그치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야 할 절은 당신의 발로 찾아가야 하며 당신이 해야 할 기도는 당신의 무릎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더 이상 내가 뭘 해줘야 하나 고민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먼저 바뀌는 것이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이자 궁극입니다. 삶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된 것도 하나의 인연이며 그 인연은 업을 바꾸는 실천이 뒤따를 때 비로소 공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도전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안에 다섯 곳 중 한 곳을 선택해 직접 방문해 보십시오. 마음에 가장 와닿는 한 곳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식의 이름을 부르며 절을 올리십시오. 마음속에 떠오르는 모든 감정을 부처님 앞에 내려놓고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다만 당신 자신이 참회하고 비워내는 데 집중하십시오. 그 순간부터 이미 자식의 삶은 변화의 문턱에 서게 됩니다. 부처님은 가까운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눈동자에, 무릎에, 숨결에 이미 깃들어 있습니다. 지금이 그 마음을 여는 시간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 가정에 항상 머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